그러니까 불교라는 게 이게 실상을 깨치는 거고, 물론 이게 이제 본질을 얘기한다고 하지만 말로 된 건데, 이게 진짜 불교는 이제 언어는 아니거든요. 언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현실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불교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어떤 경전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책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야기 속에 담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지금 현실이 불교인 거고 나 자신이 불교인 거예요. 우리는 이게 자꾸 자기를 떼어놓고 불교를 생각하는데 멀리 두고 보는 게 우리의 어떤 습관이잖아요. 중생심의 어떤 심리가 자꾸 뭔가 분별해서 뭔가 이해하고 파악해야지 뭔가가 아는 것 같은 그런 심리 구조가 있는데, 실제는 이제 진짜 떨어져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불교는 그 사실을 끊임없이 우리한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삶의 진실을 끊임없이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 거고, 그거를 이제 분리된, 분별된 언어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데, 유마경도 그렇고 설법이라는 게 그런데, 근데 진짜는 그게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불교는 뭐냐면 지금 진짜 불교하는 게 진짜 불교예요. 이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든 불교라느니 아니면은 뭐 어떤 종교라느니 뭐 죄라느니 벌이라느니 막 이런 게 나오고 있어요. 요거심을 깨닫게 하는 게 진짜 불교의 가르침의 핵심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하는 공부를 하지 말고 진짜 자기 현실이 불교라는 걸 깨쳐라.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 지금 당장 깨달으면 그만인 거다. 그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말은 어려워요. 막 뭐 여러 가지 그 불교적인 용어 막 다 얘기할 수 있고, 뭐 여기에서 뭐 색이 공이니 공이 색이니, 뭐 여기서 무슨 뭐 이끌기도 한다, 무슨 계율이 어떻다, 권도한다, 찬유한다, 뭐 경의한다, 뭐 이런 식의 어려운 말을 쓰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불교는 뭐냐? 그러니까 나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다. 나 자신의 어떤 정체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뭐 아까도 좀 대화 중에 떠오른 생각인데, 우리는 기독교를 믿다가 이걸 버리고 저는 불교를 믿게 됐어요. 아니면은 카톨릭을 믿다가 이게 아닌 것 같아서 불교를 믿게 됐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건 틀린 말이에요. 그건 불교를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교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자성불 얘기하잖아요. 자심, 자심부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종교, 나 자신이 종교라는 거예요. 그거를 인도하는 가르침이 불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버리고 불교를 취하는 게 그게 불교가 아니라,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게 이 나 자신 이것밖에 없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방편의 언어로서 알려주는 게 불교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걸 버리고 이걸 취하는 게 아니죠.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거죠. 이 현실 그대로가 진짜 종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취하고 아니면 요걸 버리고 요걸 취하고 요게 아니에요. 이 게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요것도 아니고 이것도 분별이네. 이것도 분별. 왜 그걸 어떻게 우리가 그럼 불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죠. 그러면 그래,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게 불교라면 그럼 어떻게 그거를 내가 공부를 해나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한다면 문득 우리가 그걸 깨쳐야 되는 거예요. 모든 분별 망상의 바탕을 깨쳐야 돼. 체험을 해야 돼요. 모든 분별 망상의 바탕자리를 체험해야 돼. 그게 자기 본래 면목이거든요. 그걸 깨치면 아, 기독교해도 여기서 일어난 분별이고 불교해도 여기서 일어난 분별이구나. 이거를 스스로가 이제 알아지기 시작하고 자기가 분별로 따로 두고 이건 취하고 이건 버리고 하는 그 패턴으로 살아왔구나라는 거를 깨치게 되죠. 그래서 문득 이 마음을 깨쳐라. 요것뿐임을 깨쳐라. 그러면 비로소 법을 보는 눈이 좀 생기면서 아, 이걸 취하고 이걸 버리는 게 아니구나. 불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부처님이 가르침은 그 자성불 스스로가 부처라는 거를 깨치는 거구나. 깨치게 이끌었던 거구나. 그러면 내가 진짜 제대로 공부하고 있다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떻게 그럼 스스로를 공부를 하게 되느냐? 불교란 이런 거고 저런 거고 이런 거야. 아, 이게 생각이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이게 망상이네. 아, 뭐 기독교의 가르침은 이래이래서 안 맞고 불교의 가르침은 이러이러해서 맞아. 요게 망상이네. 이걸 깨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봐봐요. 이게 이렇고 이게 이렇고 하는 게 지금 이렇게 일어난 마음이잖아요. 이렇게 일어난 분별이거든요. 이렇게 일어난 분별이잖아. 그럼 우리는 진짜는 뭐야? 진짜 근원은 뭐냐면 요거라는 거예요. 그냥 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버리고 이걸 취하고 이걸 버리고 또 이쪽 거를 취하고 이게 아니죠. 그냥 취한다 해도 이거고 버린다 해도 이거고 여기 걸 취한다 해도 이거고 이걸 버린다 해도 이거지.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공부는 스스로 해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거든요. 그럼 자기 마음의 분별을 볼 수 있는 사람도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공부 모임 아니면은 어떤 법문을 뭐 듣고 참여한다 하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볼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근데 제대로 된 안내라면 자꾸 뭐 공부가 이런 거다 저런 거다 이렇게 그림 그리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것도 망상이네라고 돌이켜보게 이끄는 그 도움의 가르침, 그것이 최소화된 어떤 최대치의 가르침이라고 봐요. 자기를 돌아보게 하는 거. 이건데 밖에서 찾고 있는 거를, 그거를, 응? 깨치게 해주는 가르침. 그게 진짜 제대로 된 가르침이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믿으라고 하는 것도 그거예요. 밖에 뭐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미 자기가 그 불교의 그거야. 법당이고, 어? 어? 여기에 선의 도량이고, 여기가 암자이고, 여기가 암자이고, 여기가 절이고, 여기가 법당이고, 밖에 뭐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걸 벗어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죠. 왜냐하면 뭐 여기 가까이 뭐가 있다 해도 이거고, 저기 뭐가 있다 해도 이거고, 옛날에 어떻다 해도 이거고, 미래에 어떨 거다 해도 이거고, 뭐 공부가 어떤 거다 해도 이거고, 공부가 어떤 게 아니다 해도 이거고, 지금 이렇게 분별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여기를 떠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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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는 이 분별, 이 마음에서 일어난 이 당처를 떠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당처를 떠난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딱 생각이 돌아가야지 다 나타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분별돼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 세계는 이제 분별의 세계인데, 우리가 분별로 일어난 세계를 진실하다고 여기면서 모든 사단이 벌어진 거죠. 그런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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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일이 다 이거죠. 여러분이 아까 우리 보살님 얘기 40년 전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은 그런 일이 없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40년 전에 살다가 왔다가 어머니 좋은 데 보내드리고 이렇게 이게 지금 이때 있는 거죠. 그렇죠? 40년이 어디 있습니까? 어? 엄마를 보낸 것도 아니죠. 엄마를 보냈어요 하는 그 생각을 믿는 게 엄마를 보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그 선사들 어록 보면은 뭐 돌아가신 스승님을 추모할 때 어떻게 하냐면, 스승님은 돌아가신 적이 없다. 항상 여기에 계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 그거예요. 다 모든 게 설사 자기한테 공부를 이끌어준 스승님이라고 하더라도 그 밖에 있는 게 아니거든. 그냥 이 자기 마음이 빚어낸 그 상이죠.
그러니까 다 똑같아. 다. 그게 선이든 악이든 죄든 벌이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선도 악도 없다라고 하는 게 진짜 선이죠. 불교에서 진짜 선은 선도 악도 없는 게 진짜 선이다. 선이 있고 악이 있으면 그건 악이다. 그거는 대상 경계를 따로 있다고 보는 무명이기 때문에, 어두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우리가 명심 보감 이런 얘기 있죠. 명심, 마음을 밝히는 보감, 응? 보배로운 어떤 그 가르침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명심하고 있는 거야. 지금 명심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을 밝히는 공부. 우리가 밝을 명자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반야심은 저는 명심이라고 봐요. 밝은 마음. 뭐에 자기 마음에 밝은 거예요. 모든 게 다 마음의 일인데, 마음에서 일어나는 분별상인데 어두우니까 여기서 출발한 일인데 저기 있다고 착각하는 게 어두운 마음이고, 무명심이고. 근데 모든 게 저기 있다고 나타날지라도 다 이 일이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게 명심. 마음의 불을 밝힌 거죠. 그게 명심이지. 그래서 마음의 불을 밝힌다라고도 표현을 해요. 공부를 한다는 게. 우리가 이 자리를 체험하기 전에는 자기가 마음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어디에 어두운지 잘 모르다가 문득 이 자리가 딱 드러나면 이상하게 자기 마음이 엄한 잡동사니로 막 시끄러운 게 보이잖아요. 근데 진짜 시끄러운데 그것도 많이 조용해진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이게 체험되면서 웬만한 것들은 이렇게 딱 정리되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도 시끄러운 거는 이전에는 몇 배로 시끄러웠다. 그게 자기가 몰랐다는 건데, 생각에 물들지 않는, 마음에 이제 분별에 물들지 않는 자리가 딱 드러나니까, 드러난다고 해서 또 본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 그냥 겪어보면 알아요. 그냥. 다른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모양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와닿잖아요. 그렇죠? 와닿잖아요. 이게 딱 드러나면 아, 뭐가 분별인지, 뭐가 어떤 게 분별에 끄달려 가는 건지, 어떻게 분별에 사로잡히는 건지가 보이는 눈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러니까 험한 잡동사니들이 많고 막 시시때때로 그냥 얘는 쉴 줄을 몰라. 분별심은 그냥 눈만 뜨면 그냥 막 온갖 스토리를 만들고 이야기를 만들고 서로 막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막 이렇게 온갖 지지고 볶고 막 하잖아요. 그게 갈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갈등. 갈등이 그 등나무와 갈나무가 서로 막 뒤엉켜가지고 막 이렇게 그 뻗어나가는 그것처럼 그러니까 사람의 내면이 그러니까 자기라고 하는 게 단일한 존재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는 막 지적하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는 막 괜찮아 하고 칭찬하는, 안아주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는 또 어떤 목소리가 있고, 아, 이것이 중구난방이 뒤섞인 게 자기 내면의 어떤 자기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 자기라고 하는 게 없어요. 그냥 그 여러 가지 조건이 화합된 것일 뿐인 거야. 그러니까 누가 진짜냐. 이렇게 막 심리학적으로도 얘기하잖아요. 뭐 자아, 초자, 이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자기 내면에 다 있다는 건데 그럼 누가 진짜 나냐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엄격한 목소리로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코치하는 사람이 있고, 내면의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는 아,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이게 나인 것 같아 하고 하는 목소리가 있고. 그럼 뭐가 나죠? 우리 뭐 거기서 갈팡질팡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한 생각 일어난 분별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 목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그 분별의 목소리거든요. 분별의 이야기가 있는 것들은 다 분별이에요. 이게 그러면 그게 다 지금 진짜 주인은 아니다. 그게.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음에서 일어난 분별상을 우리는 그냥 뭉뚱그려서 그 자기라고 여기니까 얼마나 이게 불안정해요. 뭐 어떤 말에 따라야 될지도 모르고 어떤 게 자기 정체성인지도 모르니까. 근데 원래는 아무 말 없는 게 자기 진짜 본래 면목이다. 그러니까 이 말도 하고 저 말도 하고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이걸 다 드러내고 있는 이게 진짜 자기라는 거예요. 이건 아무 말이 없어요. 어떤 모양도 아니고. 근데 다 드러내요. 다 사람, 사물, 뭐 사건, 뭐 온갖 뭐 기억과 정보와 뭐 꿈도 이 자리의 일이거든요. 꿈도 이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죠. 소리. 아, 저기 저런 어떤 기둥이 있네 하는 것도 다 여기서 비춰진 상이죠. 저기 기둥이 저렇게 아무것도 말 안 하고 그냥 묵묵부답으로 저기 서 있네? 근데 이거죠. 그래서 옛날에 선사들 공부가 되려면 기둥이 말하는 소리를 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기둥 앞에 가서 아무리 그 말하는 소리를 들으려고 해봐야 제가 말하는 게 아니야. 여기서 다 말하고 있죠. 그렇죠? 다 이 일이거든요. 이게 진짜 기둥의 설법, 무정물의 설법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게 무정물도 다 이거거든. 의식이 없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것도 다 이거거든요. 온 세상 삼라만상이 뭐 세상은 정물과 무정물밖에 더 있어요? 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당연히 유정의 설법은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당연히 그걸 넘어서 무정의 설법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은 세상 무정하고 유정밖에 더 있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예요, 다. 그거를 여러분 스스로가 속속들이 깨쳐야 돼요. 이게 어떤 사람은 어떤 거에 심이 걸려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될 수 있어요. 그거를 어느 누가 다 이렇게 끄집어내서 이렇게 끄집어낼 수도 없고 자기 내면에 그 있는 거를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결국 이런 식의 어떤 공부의 흐름, 방향을 타고 가다 보면 아, 이것도 생각이네 하면서 풀려나는 것들이 아마 심심치 않게 많이 있을 겁니다. 어떤 거는 소소한 것에서 자기도 모르게 풀려나기도 하고 어떤 거는 문득 빵 하고 이렇게 깨쳐지면서 탁 크게 훅 쉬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점점 점점 마음이 어두운 구석 없이 밝아지는 게 이 공부인 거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고질적으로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작동되는 그것들은 쉽게 이렇게 스스로가 알아차리기가 어렵죠. 알아차려야지 해서 알아차리는 게 아니라 마음이 안정되면 이제 때가 되면 보여요. 마음이 고요해지거든요. 이런저런 분별에 이렇게 빠져들지 않으면 우리 여러분도 좀 느껴지잖아요. 예전 같지 않죠. 예전에는 진짜 1년 전보다 훨씬 고요하고 조용하고 그렇죠. 많이 좀 자유로워진 것 같고 걸리는 게 없어지는 것 같고 뭔가 마음이 안정되어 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마음이 안정되니까 이제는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이 마음이 안정되지 않았을 때 안 보였던 것들이 보여. 왜냐하면 마음이 안정된다는 건 마음이 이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밤에 소리가 잘 들리죠. 낮에 소리 안 들려요. 왜냐면 밤에는 조용하기 때문에 소리가 작은 소리도 잘 들리는 것처럼 마음이 이렇게 고요해지면 작게 움직이는 것도 잘 보인다는 거예요. 마음이 동하는 게 잘 보이거든요. 후련히 생각이 일어나서 훅 떨어지는 패턴도 잘 보이죠. 그게 보이면, 이게 망상에 빠져드는 게 다 보이면 미처 못 봤을 때 따로 있다고 여겼던 그 견고한 믿음이 딱 깨져버립니다. 그게. 아, 이게 한 생각 분별해서 빠져드니까 그게 있는 거네. 그럼 그것에서 이제 밝아지게 되겠죠. 자연스럽게 따로 있다고 여기는 것이 구속인 것이고, 따로 있지 않고 이 마음인 것이, 모든 것이 이 마음인 것이 그 자유인 거죠. 모든 것이 자기한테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자기한테 있는 게 자유인 거고 자제한 거죠. 요거밖에 없다. 요거를 철저하게 깨치다 보면, 깨쳐나가면, 깨치면 그냥 뭐 없어요. 그냥 뭐라고 얘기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뭘 법인이 얘기할 것도 없고, 뭐 깨달음이니 얘기할 것도 없고, 예전에는 공부할 때 진짜 막 분명하게 깨쳤다, 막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너무 부럽기도 하고, 난 언제쯤 저렇게 되나, 뭐 이 생에는 뭐 그런 일이 없겠지, 막 이런 온갖 자기만의 그런 걸 하는데, 이제 공부가 <laughs> 그건 진짜 좀 아마추어였을 때의 그런 남아있던 생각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고, 진짜 진짜 분명해지면 그게 남아있지가 않아요. 완전한 깨달음이니 막 이런 식의 말에 구속력이 없어요. 무상 정등 정각, 언제 그렇게 되지? 부처님 본 걸 내가 언제 그렇게 깨닫게 됐을까? 그게 없다니까. 내 삶에 그 쓰잘데기 없는 말이야, 그게. 그게 망상이잖아. 지금 당장도 벗어날 수 있어요. 그 생각 아닙니까? 어? 생각이잖아요. 한 생각. 생각 안 할 때 그 무슨 부처님의 이 이런 정각이 어디 있습니까? 완전한 깨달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아무 무게도 없고 아무 알맹이도 없는 그 말이 그거라. 쓰잘데기 없는 말이 그거야. 왜? 그래도 우리가 컵으로 차를 마시려면 필요하기는 하니까 컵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무상정등각으로 무슨 차를 마실 수 있겠어요? 그걸 타고 어딜 갈 수 있겠어? 세상 생활에 쓸모가 없는 게 그 말이라는 거지. 근데 그게 딱 떨어져 나요. 이제 결국은 쓰는 말은 일상적인 언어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따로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없죠. 필요하니까. 필요하니까. 컵 좀 갖다 주세요. 필요하니까 쓰지. 그게 뭐가 있다라는 생각은 없지만. 근데 무상정등각 좀 갖다 주세요. 내가 뭐 거기다가 차를 끓여 마시게. 이런 <laughs> 얘기를 할 이유가 없잖아. 세상 쓰잘데기 없는 말이, 쓸모없는 말이 그런 말이다. 근데 우리는 그 말에 평생을 구속돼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거는 진짜 불행하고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그런 데서 그 언어가 다 탈락을 해야 됩니다. 그런 말이 뭐 지금 이런 얘기하면 막 기운 빠져가지고 공부를 뭐 하지 말라는 소리 하는데, 그래도 자기 스스로를 가만히 보면 솔직하게 인정할 필요는 있죠. 아, 내가 아직도 내가 잡으려고 해서 잡은 게 아니라 아직도 뭔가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그게 있구나. 요렇게 받아들이고, 아직 근데 그게 남아있다면 그게 완전한 그런 공부는 아니구나. 이 정도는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공부의 어떤 방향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거랑 자기 현실이랑 맞춰보면서 잘못된 길로 가지는 않겠죠. 근데 결국은 나중에 그런 의지할 만한 언어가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깨쳐야지 진정으로 우리가 자유로워지는 거다. 왜냐면 그게 있으면 따로 있는 거잖아요. 그 이법이거든요. 이원성의 구조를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게. 결국 뭘 깨치는 거냐? 많이 깨치는 것도 없고 그냥 이 둘이라는 구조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원성의 구조, 이 틀. 이 둘이 있다라는 그 구조에서, 그 의식에서 해탈하는 거예요. 그게 다, 그게 있는 게 아니거든. 그게 다 한 생각 일으켜서 이것이다 저것이다 하고 있는 거예요. 요것밖에 없어요. 이런 얘기도 듣기 싫으면 그냥 가만히 여기 있으면 돼요. 마음. 처음에는 이제 이게 자기가 막 말만 하면 끌려가고 생각만 하면 끌려가는 사람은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도 소화가 되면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놔두고 그냥 아예 그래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저것도 제가 하는 것도 말이잖아요. 그냥 이것밖에 없지. 이게 하다 보면 이 흔들리지 않는 자리에서 이 말이 소화되는 시기가 온다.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는 시기가 온다. 요거밖에 없어요. 이거예요, 진짜. 이거 지금 순간순간 순간순간 생각이 일어나고 이게 사물이 드러나고 모습이 이렇게 드러나고 얼마나 이게 경계가 있습니까? 경계가 없잖아요. 이것밖에 없다. 이 깨어있음밖에 없다. 이게 여러분 자신의 본성이고, 그 다음에 이게 바로 불교고, 이게 진정한 종교인 거다. 그래서 자기에게 귀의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에게 귀의하는 거. 자성에 귀의해야 돼요. 뭐 타성에 귀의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로 돌아와야 돼요. 자기 현실이 이게 다 불국정토라는 걸 깨쳐야 되는 거예요.